지난 십 일 인터넷 커뮤니티에 스물세 살 친오빠가 친구에게 살해당했습니다. 도와주세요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줬습니다. 이 글의 작성자는 피해자의 동생으로 최근 친오빠는 살인을 당했습니다. 중학교 친구라는 사람에게요라며 병역 의무를 이수 중이었지만 병역 의무를 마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오빠에 대한 글을 남겼습니다. 오빠는 단 한 번의 칼에 찔렸지만 대동맥이 끊어지고 간과 췌장까지 잘렸다며 종합병원으로 옮겼지만 회생불가 이후 권역외상센터로 옮겼을 때 심정지가 왔다고 글을 게재했습니다. 학원에서 대입시험을 준비 중이었던 피해자의 동생은 학원에서 연락을 받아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바로 향했지만 이미 두 시간 전에 사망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. 당시 친오빠를 칼로 찌른 가해자는 피를 흘리며 쓰러진 피해자를 보고 툭툭 치며 너 왜 그러냐? 나는 모르는 일이다 자야겠다라며 침대에 누웠다고 알려졌습니다. 가해자는 본인을 향해 칼을 들었기에 찌른 것이다. 술을 먹었다. 칼이 떨어져 있는데 피해자가 넘어지며 찔린 것이다 등 계속해서 말을 바꿨으며 피해자를 완전히 죽이려 두 번을 찌르려 했지만 다른 친구들이 왔기 때문에 한 번밖에 찌르지 못했다. 사람이 생각보다 쉽게 안 죽더라. 피해자가 안 죽는 게 기분이 나빴다. 숨을 헐떡이는 게 기분이 좋았다는 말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. 이미 부검을 거쳐 넘어지며 생길 수 있는 자상이 아님이 검증되었고 경험 많은 권역외상센터 의사도 이리 깊게 찔린 자상은 처음 본다고 했다고 글을 남겼습니다. 이와 관련해 작성자는 국민청원에 청원글을 올렸습니다. 이 글의 작성자는 저희 오빠뿐만이 아닌 다른 살인사건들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최근 이슈가 된 살인사건도 굉장히 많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살인 양형 기준은 턱없이도 낮은 게 현실입니다. 이에 살인자의 양형 기준을 개정을 청원하는 글을 게시했습니다. 라며 국민청원에 글을 올린 링크를 함께 올렸습니다. 또한 단지 저희 오빠 일만이 아닙니다. 충분히 지인, 친구, 가족 등 주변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며 본인의 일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빠를 죽인 살인자를 엄격하게 벌해달란 것이 아니라 좀 더 안전하고 좀 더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사회를 위해 청원을 시작했습니다. 살인범들을 더 엄격한 기준으로 벌해야 합니다. 많은 청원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라고 덧붙였습니다. 현재 이 청원은 약 이만 명의 동의를 얻고 있는 상태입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.